네, 안녕하세요. 미친토끼입니다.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이제 타임랩스를 찍고 왔는데 확실히 볼헤드가 있으니까 상당히 편하네요. 여기 볼헤드입니다. Andoer, 그 중국 알리에서 구입한 건데 볼헤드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옛날에 그 맨프로토 정도 수준급은 되네요. 그래서 이게 만 몇천 원인데 잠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고릴라포드 알리발인데 얘도 거의 제가 보기에는 브랜드급하고 성능은 똑같은 것 같아요. 거의. 이것도 한 만 몇천 원이죠. 만 이천 원 정도? 얘가 한 십사 불인가 그렇게 했으니까 만 칠, 팔천 원 정도 하겠네요. 이 두 개 합쳐봤자 약 한 삼만 원 정도고, 어, 고릴라포드 중에서 브랜드 있는 거는 한 이 정도 급이 한 칠, 팔만 원 하죠. 근데 그 성능은 거의 지금 대동소이합니다. 요즘에 중국, 그 중국에서 굉장히 막 그 퀄리티 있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굳이 브랜드 제품 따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볼헤드를 한번 분리해 볼게요. 이렇게 하면, 어, 그냥 분리가 되죠. 얘가 중국에서 파는 그 십 불짜리 고릴라 포드입니다. 고릴라 포드인데, 예. 여기 보시면 이제 사분의 일 인치 thread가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있습니다. 얘를 구입을 하면 기본적으로 얘는 팔분의 삼 인치 변환 나사를 줍니다. 예, 꽂아가지고 돌려가지고 뭐 하셔도 되고요. 이 구멍에 좀 쓰니까 이 구멍이 쏙 들어가 버리는데 뒤에서 밀어주시면 되죠. 이게 뒤에서 밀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이런 카메라를 그냥 해가지고 쓰면은 써도 되긴 되는데, 에, 뭐라고 하지? 이 앵글 조정할 때, 왜 앵글 조정할 때 이런 볼헤드가 있으면은, 요런 이제 볼헤드가 있으면 앵글 조정하기 편한데 없으면 앵글 조정하기 좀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이 볼헤드하고 같이 이제 구입을 하게 되죠. 근데 볼헤드는 이렇게 작은 거부터 한 몇천 원짜리, 요런 거는 이제 똑딱이나 이제 뭐지 핸드폰 같은 거 올릴 때, 위에다 올릴 때 쓰고요. 그리고 요거는 Andoer 얘는 똑딱이 겸 그래 캐논, 지금 제가 에이 세븐 에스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에이 세븐 에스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캐논 팔십디 정도도 이게 올라갈 거예요. 예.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. 캐논 팔십디 쓰시는 분들 브랜드 제품하고. 얘는 <laughs> 제가 그냥 아는 지인분이 주셨는데 훨씬 큰 볼헤드입니다. 얘보다는 보시면 알겠지만 얘보다는 훨씬 커가지고 무거워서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무거워서 못 쓰겠더라고요. 팔이 아파가지고. 어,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어, 여기 그 사분의 일 인치와 팔분의 삼 인치 변환 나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다가 이렇게 사분의 일 인치 나사에다 바로 꽂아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예. 그리고 이 제품에도 나사 변환 젠더가 있으니까 양쪽에 둘 중에 하나를 해가지고 쓰면 되죠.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트도 따라오는데 이 플레이트가 가운데 이렇게 넣었다, 가운데 넣잖아요. 여기 옆에 있는 거 돌려가지고 풀고 잠그고 그럽니다. 풀어가지고 이제 카메라, 이 카메라 장착해가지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 돌려가지고 잠그시면 되죠. 안 빠집니다. 이렇게 위에서 아무리 센, 센 힘으로 따져도 안 빠지니까 이래가지고 이제 이 카메라 장착된 상태로 이제 쓰면 되겠죠. 자, 이게 이걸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. 일단 여기에다 카메라를 장착을 해야 되겠죠. 에이 세븐 에스인데 에이 세븐 에스 되면 아마 캐논 팔십디 정도까지도 커버가 될 거예요. 보시면 알겠지만, 음, 예, 이건 뭐 동전 같은 걸로 꽉 잠가 주시고 잠그고요. 여기도 올리면 되겠죠. 올리는 거는 제일 마지막에 올리고, 여기에다가 많이 쓰면 이제 내려가니까 이걸 한번 해주시면 뭐 풀 일은 없죠. 여기다가 해가지고 밑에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사분의 일 인치로 돼 있을 때 이렇게 나서 돌려주면 되죠. 꽉 잠가줍니다. 꽉 잠가주고, 잠겼네. 이제 꽉 잠겼네. 이메 꽉 잠겼습니다. 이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 위에가 볼헤드 조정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카메라 위치를 마음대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죠. 조정하는 거고, 이 밑에가 틸바, 팬바입니다. 팬바. 얘가 얘를 이렇게 돌려놓으면 옆으로 팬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카메라를 뱅글뱅글 옆으로 돌릴 수가 있죠. 여기 잠그면은 꽉 잠기고 이제 고정이 되고 안 움직이고, 얘는 이제 플레이트 넣, 끼우는 되고, 이제 카메라 그걸 해볼게요. 아, 됐다. 이렇게 일단 플레이트를 풀어놓고요. 거기에다 플레이트를 끼웁니다. 이렇게 카메라를 끼우고 잠그죠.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세게 잠그고 아래 흔들어 보고 어, 끄떡없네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잠긴 거예요. 각도 조절할 때 얘로 조절한다 그랬죠. 이렇게 해가지고 뭐 타임랩 하늘 찍고 싶으면 이렇게 올려서 찍고, 아니면 뭐 밑으로 찍고도 찍어도 되고, 음, 각을 이렇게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혹시 팬을 하고 싶다, 옆으로 팬을 하고 싶다 그러면 팬, 팬 바 고정하는 게 있는데 이걸 살짝 풀어가지고, 뭐 사실 뭐 팬할 일은 잘 없을 거예요. 카메라 이렇게 옆으로 싹 돌려가지고 찍으면 되죠. 한번 써보니까 상당히 편리하네요. 이게 뭐 브랜드 제품하고 차이는 없을 거예요. 이거 뭐.